우리 공장에서 직접 만들어도 되고 외주 생산을 해도 되는데 그 품질이 이 에너지 효율 등급을 받았을 그 당시에 성적서 그대로만 만들어져서 어느 공간에서 설치가 되더라도 동일한 성능만 나오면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시험 성적값을 받았던 그 당시에 성적값이 나오지 않는 상태에서 창문이 설치되고 유통되고 있다면 그게 법적 규정상 위반이 되는데요. 이건 큰 틀에서는 표시광고법 위반이고요. 그렇게 하여 완성창의 케이에스 삼일일칠의 규정이 위반이 됩니다. 이건 계약 위반 및 하자보수 책임이 따르게 되는 겁니다. 반갑습니다. 피엔에스 창호 남인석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공공지원 사업과 에너지 효율 등급에 대해서 이 상관관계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상세하게 알아듣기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공공지원 사업에는 그린 리모델링 사업과 서울시에서 주최하는 비알피 사업, 이 사업이 대표적으로 규모가 있게 진행되는 사업이고요. 그 외에도 공공지원에는 각 지자체에서 진행하는 여러 성격의 유사한 성격의 이런 지원 사업들이 많이 있습니다. 각 지자체별로 규정되어지는 그런 조건들은 조금씩 다를 수 있지만 대체적으로 공통적으로 창호의 품질에 대한 규정이 아주 명확하게 정해져 있는데요. 그 내용의 핵심은 우리가 보는 단열 창호입니다. 단열 창호에 케이에스에프 삼일일칠 규정에 의한 창세트 적용 범위에 포함된 창세트 중 에너지 소비효율 등급 일에서 삼 등급의 창세트라고 명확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내용은 뭐냐? 케이에스에프 삼일일칠은 이전 영상에서도 말했듯이 우리가 노후주택 창호에서 받는 완성창에 해당되는 케이에스인데요. 케이에스의 규정의 기본으로 하고 그 규정에서 에너지 효율 등급이 일 등급에서 삼 등급을 받을 수 있는 성능의 창만이 이 지원 사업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에너지 효율 등급 표시 제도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목적은 일반적으로 널리 보급되어 있으며 상당량의 에너지를 소비하는 제품으로 대상이 됩니다. 에너지 효율 등급 표시에 의무화하여 고효율 제품의 생산, 기술 개발 촉진 및 소비자의 원천적 에너지 절약 제품 구매를 유도를 하는 겁니다. 추천 경위는 에너지를 많이 소비하고 보급률이 높은 제품을 대상으로 일에서 오 등급으로 구분을 하고 등급 라벨을 부착하도록 합니다. 최저 소비 효율 기준 미달 제품에 대한 생산 판매를 금지합니다. 생산 단계에서부터 원천적으로 에너지 절약형 제품을 생산 판매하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여기에는 창세트를 포함한 전기 냉장고 등 총 사십다섯 개 제품이 해당이 됩니다. 앞서 설명드린 대로 효율 등급창 세트 적용 범위는 완성창 케이에스, 케이에스에프 삼일일칠 규정에 의한 창 세트로서 건축물 중 외기와 접하는 곳에 사용되면서 창 세트의 일 제곱미터 이상이고 프레임 및 유리가 결합되어 판매되는 창입니다. 효율 등급 창에 있어서 외기와 직접 접하지 않는 곳에 사용되는 창, 즉 내창에 같은 경우는 효율 등급 창의 적용을 제외합니다. 효율 등급 시험에 대해서 어, 설명드리겠습니다. 케이에스에프 삼일일칠 창 세트의 케이에스에 준하는 품질이면서 단열성, 기밀성, 시험 성능 확보해서 그 성능이 에너지관리공단으로부터 접수를 하여 확인되어 등급을 부여받는 형태입니다. 거기서 중점적으로 보는 거는 단열성, 기밀성인데요. 여기서 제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대부분의 분들이 이런 질문을 많이 해주세요. 에너지 효율 등급을 받기 위해서는 단열성과 기밀성만 필요한데 왜 갑자기 보강재 이야기하냐? 여기에 핵심이 있습니다. 케이에스에프 삼일일칠의 기본을 두고 거기서 단열성과 기밀성을 본다는 겁니다. 또 한 가지 사항은 기밀성 시험에 있어서도 가압을 주면서 연기를 넣어서 그게 얼마나 기밀성을 유지하느냐가 기밀성 시험인데요. 거기서 또한 보강재가 없으면 그 기밀성 성능에 적합한 일 등급을 부여를 받지를 못한다는 사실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십니다. 그럴 수는 있어요. 왜냐하면 코라스 시험이 대중적으로 알려져 있지 않고 이런 형태의 시험이 있다라는 정도만 알지 그 시험이 어떻게 정확하게 실험이 되는지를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럴 수가 있는데요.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이 내용들을 잘 숙지를 하시고 이게 모든 것들이 상관관계가 있고 이 보강재가 핵심이 될 수밖에 없는 내용에 대해서 또 자세하게 뒤에 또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 내용을 보셔도 케이에스 시험 방법에 따라 시험을 통과한 시험 성적서가 있어야 효율 관리 등급을 부여받을 수 있고 창세트에 소비효율 등급 라벨을 부착할 수 있습니다. 이게 공공지원 사업에서 사용하는 품질의 기준입니다. 그 다음은 등급 부여 및 라벨인데요. 일 등급을 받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기밀 성능이 일 등급이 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 기밀 성능이 무너지면 그 다음 단열 성능은 일 등급이 절대 나올 수가 없습니다. 일 등급의 기준은 표와 같이 시험 성적서상의 단열 시험 값인 열관류율 알 값이 영 점 구 이하이고 기밀 성능 값의 등급의 경우는 일 등급 이하일 경우입니다. 그렇게 해야 종합 에너지 소비효율 등급이 일 등급이 해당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알아듣기 쉽게 기밀 성능 등급이 이 등급일 경우는 효율 등급이 같은 유리 사양을 사용하더라도 이 등급으로 낮아집니다. 그래서 이 에너지 소비 효율 같은 경우는 기밀성 등급이 일 등급 확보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 다음은 등급 성적서와 신고 확인서인데요. 코라스 시험 성적서에 소비효율 등급 일 등급 성적서를 받은 이 내용을 그대로 에너지관리공단에 접수하여 이렇게 확인받고 일 등급을 받는 과정을 통하는 겁니다. 그럼 이 에너지 소비효율 등급의 등급 라벨 관리 주체는 누구인가? 효율 등급 표시 의무 조항이 있는데요. 창세트 제조업자는 케이에스에프 삼일일칠 규정에 의한 창세트에 대해 모델 관리를 하면서 제품의 품질 관리에 대한 책임과 의무가 있습니다. 즉, 창문을 만드는 그 회사가 이 성능의 품질에 책임이 있는 겁니다. 모델 관리라 함은 다수의 장소에서 동일 성능의 제품이 유통할 목적으로 제품을 직접 제조하거나 직접 제조하지 않더라도 대리점 등의 제조 및 품질 관리에 대한 지침을 내리는 것을 포함으로 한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우리 공장에서 직접 만들어도 되고 외주 생산을 해도 되는데 그 품질이 이 에너지 효율 등급을 받았을 그 당시에 성적서 그대로만 만들어져서 어느 공간에서 설치가 되더라도 동일한 성능만 나오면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사항들이 안 지켜진다. 예를 들면 보강재가 짧게 들어가서 시험 성적값을 받았던 그 당시에 성적값이 나오지 않는 상태에서 창문이 설치되고 유통되고 있다면 그게 법적 규정상 위반이 되는데요. 의무 규정에 있어서 제조, 판매, 유통, 효율 등급, 라벨 부착 의무가 있고요. 에너지이용 합리화법에 의한 이천만 원 이하 과태료가 있고요. 이건 큰 틀에서는 표시광고법 위반이고요. 케이에스에프 삼일칠 완성창의 규정에 기반을 둔다고 했는데 완성창은 내풍압 성능까지도 가지고 있으면서 기밀 성능이 그 보강재가 해야 될 역할에 견고함을 가지고 있어야 통과할 수 있는 어, 그런 성적서인데요. 그렇게 하여 완성창의 케이에스 삼일칠의 규정이 위반이 됩니다. 그리고 건축법령 또는 하자보수 관련 법적 책임이 따르게 되는데요. 건축주가, 즉 소비자가 제품 스펙에 따라 발주하였으나 실제 납품된 제품이 사양과 다르다면 이건 계약 위반 및 하자 보수 책임이 따르게 되는 겁니다. 에너지관리공단에 저희 본사가 에너지 소비효율 등급을 받기 위한 그 접수 방법과 절차가 있는데요. 온라인에 접속해서 이렇게 회사명, 그리고 제품명, 시험기관, 성적서 발급 일자 등 기초 정보를 입력을 하고 거기에 해당되는 시험 성적서를 첨부를 합니다. 등급 신청 서류 및 기재사항인데요. 여기 기재할 내용들이 많이 있는데 이 내용은 화면을 정지해서 보고 싶은 분은 확인을 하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 중요한 사항이 등급 신청 서류 및 기재사항에 있어서 성적서 조립도 포함입니다. 조립도가 이전 다른 영상에서 제가 언급했던 그 내용인데요. 에너지 효율 등급을 받기 위해서 우리가 이러한 제품에 이러한 부자재, 이러한 보강재 형태를 넣어서 시험을 받았다라는 이 조립도까지 포함이 되는데요. 여기 기재된 내용과 내용이 다르다면 이건 에너지 효율 등급을 받을 때 제출된 내용과 실제 제품이 다르다 하여 불량 제품으로 인지하여 많게는 벌금도 나오고 제품 교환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놓이게 되는 겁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제가 왜 이 두 사항에 대해서 상관관계가 있고 코라스 시험에 있어서 다섯 가지 시험 항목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에너지 효율 등급은 단열성과 기밀성을 본다는 이유로 여러분들이 오해를 하시는데요. 저희한테 그게 어떻게 보강재하고 상관이 있냐라고 말씀하시는데요. 첫 번째, 완성창의 케이에스를 받기 위해서는 보강재 없이는 최소한의 등급인 팔십 등급을 받지도 못합니다. 보강재가 밑단 끝까지 안 들어간 상태에서 팔십 등급 이상을 받을 수 있는 창문은 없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단열성과 기밀성만을 따진다고 했는데요. 에너지 소비효율 등급에 있어서도 그 기밀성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일 등급을 받아야지만이 종합등급, 에너지 효율 등급 일 등급을 받게 되는 겁니다. 기밀성 시험을 볼 때는 시료가 있는 상태에서 기밀값을 측정하는 게 아니고 일정한 힘에 가압을 줘서 이게 얼마만의 힘을 버티면서 이 기밀성을 유지하느냐. 외기에 있는 창을 상상해 보시면 창문이 비바람 하나도 없이 있는 상태에서 유지하는 경우가 극히 드물잖아요. 모든 자연 환경에서 이게 기밀 성능이 유지할 수 있는 조건에서 기밀 성능 시험을 보기 때문에 그런 가압 조건이라는 게 있는 겁니다. 코라스 시험 방식이 국제공인 시험 인증기관인데요. 이 시험 방식 또한 굉장히 글로벌하게 통일된 내용으로서 합리적이고 합법적인 내용으로서 디테일하게 기재가 되어 있으므로 이 시험이 무엇보다 중요한 건데요. 이 시간을 통해서 여러 다른 창호 메이커를 운영하시는 창호 제조사 그리고 메이커 본사 여러분에게도 말씀드리고 싶은 게, 보강재가 밑단 끝까지 안 들어가는 거는 어떠한 성적값도 만족할 수 없다라는 거, 그걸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피엔에스 남인석이었습니다.